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사역자 김선희입니다. 오늘도 만나뵈서 매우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저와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씨 그리고 좋은 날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 그리고 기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비둘기 모양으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가 세상의 힘에 겨워 지쳐 쓰러질 때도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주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이 세상과 맞서 싸워 이겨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보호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코로나19와 싸울 수 있는 강한 면역력을 주셔서 우리가 다치지 않고 이것을 이기고 극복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무탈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미주 전 지역에 계시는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23일 금요일입니다. TGIF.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요, 디모데 후서 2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344면에 있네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예, 제가 정욕이 무엇인지 구시, 그러니까 구글에 찾아보니까 정욕은 lust 한 거래요. 예. 우리 언제나 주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서 서로에게 주님의 믿음, 그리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 그리고 화평, 즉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서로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찬양은 신나는 찬양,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참으로 강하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참으로 강하오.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아멘. 예, 제가 광고 한 가지 드릴게요. 예, 저의 요들 선생님으로 계시는 이은경 선생님께서 요들 언니라는 유튜브 채널을 열으셨습니다. 예, 혹시 요들에 관심 있는 분은 거기 가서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꾹 눌러주시고 또 월요일날 아침마당에 이은경 선생님을 비롯하여 강동해 선생님, 박상철 선생님 그리고 개그맨 박성호 님이 함께 출연하신다니까 꼭 보시길 바랍니다. 본방사수하세요. 예. 그러면 오늘도 우리 성령님께서 주시는 강한 힘을 갖고 힘차게 금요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토요일 날 뵐게요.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